여러분 안녕하세요. 칠 분 국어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단어가 만들어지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어에는 단일어와 복합어가 있는데요. 단일어는 하나의 어근으로만 이루어진 단어입니다. 그래서 형태소를 더 이상 나눌 경우에 그 의미를 상실하게 됩니다. 예를 들면 하늘이라든지 나무, 그리고 별, 강낭콩, 조국 이러한 단어들을 우리가 단일어라고 이야기를 하고 더 이상 쪼개었을 때 그 의미를 상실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복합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복합어는 둘 이상의 어근이나 어근과 접사가 결합하여 이루어진 단어를 말합니다. 그래서 어근과 접사가 결합된 단어를 파생어라고 이야기를 하고 둘 이상의 어근끼리 결합된 단어를 우리가 합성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파생어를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맨발이라는 단어는 발이라는 어근에 맨이라는 접두사가 붙어서 만들어진 단어입니다. 새파랗다는 단어도 마찬가지로 파랗다는 어근에 새라는 접두사가 붙어서 만들어진 단어고요. 개살구라는 단어도 마찬가지로 살구라는 어근에 개라는 접두사가 붙어서 만들어진 단어입니다. 사냥꾼도 사냥이라는 어근에 꾼이라는 접미사가 붙어서 각각 만들어진 접두 접미 파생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합성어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밤나무의 경우에는 밤이라는 어근과 그리고 나무라는 어근, 어근끼리의 결합입니다. 마찬가지로 여닫다의 경우에도 열다 그리고 닫다 두 개의 어근이 결합되어서 만들어진 합성어입니다. 김밥도 마찬가지로 김이라는 어근과 밥이라는 어근이 결합되어 만들어진 합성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파생어의 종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근에 접사가 붙는 위치에 따라서 접두 파생어와 접미 파생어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접두 파생어는 어근 앞에 접사가 붙어서 만들어진 파생어를 말합니다. 예를 들어 기침이라는 어근에 헛이라는 접두사가 앞에 붙은 것이고요. 새까맣다도 마찬가지로 까맣다라는 어근에 앞에 새라는 접사가 붙어서 만들어진 파생어이기 때문에 이를 우리가 접두 파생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접미파생어는 어근 뒤에 접사가 붙은 형태인데요. 도둑질이라는 단어에서 도둑이라는 어근에 질이라는 접미사가 붙어서 만들어진 접미파생어입니다. 마찬가지로 사람들도 사람이라는 어근에 뒤에 들이라는 복수접미사가 붙어서 만들어진 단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합성어의 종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합성어는 말이 만들어진 방식에 따라서 대등합성어, 종속합성어, 융합합성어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대등합성어는 어근이 각각 본래의 의미를 유지하거나 대등하게 붙어서 만들어진 말을 뜻합니다. 예를 들면 오르내리다의 경우에는 오르다와 내리다가 결합된 단어인데요. 이 오르다와 내리다가 각각 본래의 의미를 유지하고 대등하게 붙어있는 말입니다. 마찬가지로 강산이라는 단어도 강과 산이 결합된 합성어인데요. 강의 의미와 산의 의미가 모두 살아있으면서 대등하게 결합된 합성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손발의 경우에도 손이라는 어근과 발이라는 어근이 본래의 의미를 유지하면서 대등하게 붙어서 된 합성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다음 종속합성어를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종속합성어는 어근끼리의 관계가 재료, 도구, 행위 등의 관계를 이루는 단어를 말합니다. 예를 들어 돌탑의 경우에는 탑을 돌로 만들었기 때문에 재료 관계죠. 마찬가지로 책가방의 경우에도 가방은 책을 실어 옮기는 기능을 하죠. 도구적 기능입니다. 빌어먹다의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빌어서 먹는 것이죠. 행위의 관계를 나타내는 종속합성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다음 융합합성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융합합성어는 각각의 어근이 가진 본래의 의미와 다른 새로운 의미를 나타내는 합성어를 말합니다. 그래서 큰과 손의 어근끼리 결합된 이 단어는 대규모 거래를 하는 사람을 뜻하죠. 그래서 큰 손, 네, 손의 크기가 큰 것이 아니라 또 다른 의미를 나타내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오른팔도 오른쪽 팔이 아니라 가까이에서 중요한 일을 맡은 사람을 뜻하는 것이죠. 봄, 가을을 뜻하는 한자어가 결합해서 나이를 뜻하게 되는 것과 마찬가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손발의 경우에도 대등적 관계일 경우에는 손과 발의 의미를 가지고 있긴 하지만 관용적 표현으로서 융합합성어가 될 경우에는 자기의 손이나 발처럼 마음대로 부리는 사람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을 뜻하거나 형제나 자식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을 뜻하죠. 그래서 남의 수족 노릇을 한다 또는 수족이 없는 노인들은 결국 양로원 신세를 질 수밖에 없다 라는 문장들을 만들어낼 때의 각각 손발의 의미가 되는 것이죠. 지금까지 단일어와 복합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단일어의 경우에는 하나의 형태소이기 때문에 더 이상 분리할 필요가 없지만 복합어의 경우에는 형태소를 나누어야 하는 경우가 생기게 되는데요. 단어를 한 번 쪼개서 두 조각으로 나눈 것을 우리가 단어의 직접 구성 성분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직접 구성 성분이라는 것은 단어가 만들어지는 과정을 파악하는데 매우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서 단어를 둘로 나누었을 때 그 각각의 성분이 어근과 어근의 결합이라고 이야기하면 합성어가 되는 것이고, 어근에 접사가 붙는 형태가 된다고 하면 파생어가 되는 것이죠. 이러한 합성어와 파생어도 마찬가지로 각각 이 직접 구성 성분으로 나뉘어진 두 요소를 다시 한번 더 나누게 된다고 하면 그 단어가 어떠한 추가적인 결합구조에 의해서 만들어진 단어인지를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단어의 직접 구성 성분을 한번 실제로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터는 장과 터라는 어근과 어근이 결합된 합성어라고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죠. 마찬가지로 시부모도 우리가 시부와 모를 나눈 것이 아니라 시부모로 나눈 것이겠죠. 그래서 시라는 접두사와 부모라는 어근이 결합된 파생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여기에서 만약에 부모라는 단어를 한 번 더 나누게 된다고 하면 부모도 마찬가지로 어근과 어근이 결합된 합성어가 되는 것이죠. 다시 말씀드리면 시부모라는 단어는 부와 모라는 어근끼리의 합성어, 그리고 이 합성어에 시라는 접두사가 붙어서 만들어지게 된 접두 파생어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억눌리다라는 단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억눌리다는 억과 눌리다로 나눌 수가 있는데 억은 접두사입니다. 자립했을 때 그 의미가 실현되지 않죠. 그래서 억과 눌리다라는 말이 결합된 파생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이 눌리다라는 단어를 다시 한번 나누게 되면 자, 누르다에서 눌, 그리고 리, 그리고 다 이런 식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 누르다에서 눌은 어근이 되는 것이고요. 리는 눌리어지는 것이죠. 어떠한 힘에 의해서. 그래서 당하는 기능, 즉 다시 말하면 피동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피동 접미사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는 어말어미, 다시 말하면 종결어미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눌리다라는 것은 눌이라는 어근의 피동접미사와 어말어미가 결합된 파생어입니다. 이 눌리다라는 파생어가 다시 억이라는 접두사와 결합되어서 또 하나의 파생어가 만들어지게 되는 것이죠. 여기에서 잠깐 접두사와 관형사의 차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근에 접두사와 관형사가 각각 결합되어 만들어진 복합어를 파생어와 합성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어근에 붙은 이 요소들이 각각 앞에 붙었기 때문에 접두사와 관형사가 뒤에 있는 어근과 결합되었을 때 어떤 것이 파생어인지 어떤 것이 합성어인지 잘 구분을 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물론 접두사가 형식 형태소이고 관형사가 실질 형태소이기 때문에 각각 자립하지 못하고 자립할 수 있다라는 속성을 우리가 알고 있긴 하지만 그 속성을 어떻게 구분할 수 있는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접두사의 경우에는 단어의 자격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생선이라는 어근을 제거했을 때 날이라는 접두사의 의미가 살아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어의 자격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반면에 관형사 새의 경우에는 옷이라는 뒤에 있는 형태소를 제거한다고 하더라도 새라는 새롭다라는 뜻의 의미가 실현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어의 자격을 가질 수 있는 것이고요. 분리성의 측면에서 보면 말씀드린 대로 생선이라는 단어와 날이라는 단어가 서로 결합되지 않는다고 하면 이 날이라는 단어는 그 의미를 상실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새 옷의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이 새 옷을 각각의 형태소로서 띄어쓰게 된다고 했을 때 새 옷, 즉 다시 말하면 새로운 옷, 뒤에 있는 어근을 앞에 있는 관형사가 수식해주는 구조가 되는 것입니다. 뒷말의 제약성을 좀 보도록 할게요. 날이라는 접두사는 말리거나 익히거나 가공하지 않은 의 뜻을 더하는 말입니다. 따라서 뒤에 포도라든지 고추 이러한 채소류라든지 음식물들과 결합하는 접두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뒷말이 제약성이 존재를 하는 것이고요.
반면에 관형사는 그러한 제약성이 거의 없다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새 가방, 그리고 새 신발 등등 거의 모든 체언과 결합되어 사용될 수 있는 것이죠. 용언과의 어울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덧칠하다를 볼까요? 칠하다는 어근에 덧이라는 접두사가 결합되었습니다. 그래서 덧과 칠하다가 어울려서 사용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관형사는 어울릴 수가 없습니다. 말씀드렸듯이 관형사는 체언 앞에서 체언을 수식하기 때문에 뒤에 있는 살다라는 동사를 수식할 수가 없게 되는 것이죠. 참고로 동사나 형용사는 앞에 있는 부사의 수식을 받게 되는 것이죠. 밑에 체언과 어울림을 좀 보도록 할게요. 접두사는 체언과도 매우 잘 어울립니다. 이라는 치아라는 체언에 앞에 덧이라는 접두사가 붙어서 덧니라는 파생어를 만들었습니다. 마찬가지로 관형사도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체언과 결합하거나 수식하기 때문에 삶이라는 단어, 체언과 새라는 단어, 관형사가 결합되거나 수식하는 관계를 가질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말씀드린 내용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단어는 단일어와 복합어로 되어 있습니다. 단일어는 하나의 형태소이고요. 복합어는 파생어와 합성어로 나누어지는데 파생어는 어근에 접사가 붙어서 만들어진 단어로서 접사가 어근 앞에 올 경우에는 접두파생어, 접사가 어근 뒤에 올 경우에는 접미파생어. 어근끼리의 결합을 합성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 어근끼리의 관계가 대등할 경우에는 대등합성어, 재료관계라든지 도구, 행위들의 관계를 가질 경우에는 종속합성어, 반면에 그 어근끼리의 결합이 제삼의 뜻을 만들어내는 경우를 우리가 융합합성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내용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의 어근으로만 이루어진 단어를 단, 일, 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둘 이상의 어근 또는 어근과 접사가 결합하여 이루어진 단어를 복, 합, 어라고 이야기를 하죠. 복합어 가운데 둘 이상의 어근으로만 이루어진 단어를 합, 성, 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어근에 접사가 붙어서 이루어진 단어를 파, 생, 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칠 분 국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